축하드립니다. 상금은 500만 원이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출생아 수가 전체 출생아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에서 다문화 가족의 역할과 활동의 폭이 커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국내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 주민의 구성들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그 수도 매년 증가하고 있고요. 외국인 주민 수가 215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가 다문화 정책에서도 가장 중심을 두고 추진하는 것이 바로 학령기 다문화 자녀들에 대한 지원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여성가족부는 다문화 가족 정책의 주무부처로서 모두가 참여하는 공존하는 열린 다문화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촬영이지만 무척 화려한 비주얼을 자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촬영 진행하죠. 촬영하고요. 이어서 함께 수고해주신 분들과 예, 커피도 맛있게 드시고 같이 오늘 이렇게 네, 즐거운 연주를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